네, 날씨가 좋은 화창한 날이에요. 오늘 보러 갈 집의 바로 주변 풍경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단독주택 1층에 들어서면은 이렇게 중문이 있어요. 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깔끔한 거실. 네, 조금 연식이 된 단독주택이긴 해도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돼 있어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녀도 좋고 뭐 살면서 생활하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네, 안방이 이렇게 넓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방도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래된 단독주택은 이렇게 뒤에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어서 오히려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그리고 화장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요. 네, 뭐.